자, 공략할 스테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워터파크 복각 이벤트의 첫 번째 구역, 네 번째 EX 스테이지. 자, 일단 실존된 목록을 보시면 스카라비아, 호환, 그리고 흐레스벨그 이 정도 나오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요한나 전용 장비, 그리고 내열 코팅 EX, 그리고 오리진 더스트가 나옵니다. 당연히 이벤트 아이템 나오고요. 그 외에 잡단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을 보시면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두 번째 기동형을 3기 이하로 편성해서 클리어, 중장형을 1기 이하로 편성해서 클리어, 마지막으로 경장형을 1기 이하로 편성해서 클리어. 조금 까다로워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클리어 조건입니다. 자, 바로 공략 제대 보여드릴게요. 공략 제대를 좀 여러 개 좀 이것저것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땐 요 제대가 공카에 나와 있는 제대인데 요게 가장 깔끔하고 좋은 제대인 것 같습니다. 일단 중파 라미엘, 그리고 레모네이드 베타, 그리고 탈론페더, 이렇게 3인 제대고요. 기동형 1기, 경장형 1기, 그리고 중장형 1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4성 달성 조건을 보시면 중장형 1기 이하, 경장형 1기 이하, 기동형 3기 이하. 그러니까 1기 1기 1기니까 4성 달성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을 하죠. 일단 레모네이드 베타하고 그리고 탈론 페더는 버프 토템입니다. 실질적으로 딜은 라미엘 혼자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레모네이드 베타 장비 링크 다 필요 없고요. 탈론 페더도 장비 필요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풀링크 보너스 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플러스 2 요거만 달아줬습니다. 일단 라미엘 보시면 딜러기 때문에 공시적에다가 적절하게 포인트 나눠줬고요. 치명타는 80%까지 맞췄는데 조금 이게 조금 오버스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 맞추셔도 됩니다. 65%까지만 맞추셔도 100% 나옵니다. 인게임에서는. 자, 풀링크 보너스는 스킬 위력 플러스 25%, 장비 같은 경우는 공격력 칩 하나, 치명타 칩 하나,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자, 요렇게 제대도 다 보여드렸고요. 해당 제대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가 일단 4성 달성도 가능할 뿐더러 최단 전투 기록도 42초 상당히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로 한 바퀴 도셔갖고 4성 달성도 하시고 최단 전투 기록도 많이 단축을 하셔서 좀 편하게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도를 올릴게요.
자, 그렇다면
고도를 올릴게요.
자동전투로 놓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적 발견. 정찰 정보를 공유한다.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기다리고 있었다네 죽음. 이 만남을 위해 시를 짓고 싶어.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완전 좋지?